저희 나라, 저 우리나라가 이제 앞에서 이야기를 쭉 해주셨지만 매장 문화로 인해서 굉장한 그런 폐해가 많지 않습니까? 또 그렇게 하려다 보니까 장례 기간도 길고 비용도 많이 들고 그러다 보니까는 점차 점차 이천오 년쯤을 기해 가지고 화장 문화가 오십 퍼센트, 지금은 거의 뭐 삼분의 이 정도가 화장 문화로 안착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렇게 장례에 대한 그 문화가 변화가 되는 것처럼, 네, 그런 의미에서 불필요한 어, 그런 화려식, 예, 비용상의 문제, 그리고 또 보여지는 그런 거칠애 같은 그런 형식들이, 어, 자손들에게도 물론 이렇게 많은 부담이 되기는 하지만은 가시는 분께도 그닥 그렇게 큰 저기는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. 예, 음, 잘 모시고 최고의 예를 대-, 예우를 해서 잘 모시는 게 중요한 거지, 사실상 어, 자손 입장에서는 또 사실 그런 생각도 들어요. 뭔가 이렇게 다른 곳하고 비교해서 약간 겉으로 이렇게 약간 빠지는 듯 하면은 예를 다하지 못한 것 같은 그런 부담이 있기는 하는데요. 어, 장례 인식 분명히 개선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
발대식에 대한 소개를 좀 부탁합니다.
예, 작은 장례, 착한 장례 실천서약 발대식은 어, 우리 그 관혼 상제의 중 중요한 것 중 하나는 그 상례의 부분인데요. 우리가 허례허식을 낭비하는 그런 의미도 있겠지만 어, 죽음이라는 것 자체부터 다시 한번 생각하자는 겁니다. 그 죽음은 돌아가신 분들의 그 아름다운 삶을 잘 마무리하고 또 유족들에게는 슬픔을 애도하는 숭고한 애도 의식입니다. 그러한 부분들에 우리가 가급적이면 간소하면서도 의미 있는 그런 실천적인 서약서를 그 하기 위해서 발대식을 가졌습니다. 그 서약서 안의 내용은 우리가 수의라고 하는 부분이라든지 관이라고 하든지 음식 접대라고 하든지 그러한 비용에 불필요한 부분이 좀 있지 않습니까? 그러한 부분들을 잘 우리가 살펴서 의미 있게 하자라고 하는 그런 그 서약서가 되겠습니다. 장례 착한 장례 가자! 실천! 실천! 실천!